이어서 야구 좋아하세요가 방송됩니다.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 몇, 며칠 새 날씨가 확 더워졌죠? 그늘을 찾게 되고 또 땀이 먼저 나는 걸 보니 이제 정말 여름이 왔구나 싶습니다. 그런 더위 속에서도 사람들의 발걸음을 경기장으로 이끄는 뭔가가 있다면 바로 야구 아닐까요? 햇살 아래 반짝이는 땀, 커지는 함성, 그리고 한방의 짜릿한 순간들. 우린 그 안에서 웃고 울컥하고 또 함께 뜁니다. 이번 주에도 케이비오 리그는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습니다. 냉정한 승부 속에서도 팀을 향한 팬들의 마음은 언제나 따뜻하고 묵직하게 이어지죠. 여러분, 혹시 야구 좋아하세요? 오늘도 전대방송과 함께 새로운 구단의 매력을 알아가 보는 건 어떨까요? 노래 한 곡 듣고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윤마치의 초록.
바람이 그라도 불러주고픈 이 초록빛 노래 들리니.
야구 좋아하세요? 오늘 만나볼 여덟 번째 구단. 지금 케이비오 리그에서 가장 뜨거운 팀. 올해 진짜 비상이 기대되는 팀. 바로 한화이글스입니다. 묵묵히 팀을 지켜온 중심들이 든든하게 버티고 패기 넘치는 젊은 피들이 그 위에서 날개를 달며 지금 한화는 완전히 다른 팀으로 거듭나고 있죠.
새롭게 문을 연 대전 한화생명 볼파크는 그 변화를 상징처럼 이글스를 향한 팬들의 열기로 매경기 들썩이고 있습니다. 기다림의 시간은 길었지만 그래서 더 단단해진 믿음. 한화이글스는 지금 그 모든 시간을 뒤집을 진짜 비상을 준비 중입니다. 그럼 그 순간을 함께하고 있는 찐팬 한 분 모시고 오늘도 이야기 나눠볼까요? 야구 좋아하세요? 여덟 번째 구단 한화이글스를 소개해 주실 학우분 바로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대학 야구 직관 동아리 더블유비씨의 회장이자 한화이글스 팬 문화인류 고고학과 이일학번 김민혁입니다.
네, 민혁님 반갑습니다. 오늘 민혁님과 함께할 시간 정말 기대되는데요. 먼저 수많은 스포츠 중에서 야구에 빠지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어, 먼저 아나운서님께 여쭙고 싶어요. 혹시 어렸을 때 부모님과 함께했던 첫 추억이 기억나실까요?
오, 글쎄요. 어릴 때 첫 추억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데요.
네, 물론 저도 어릴 때 했던 모든 일들이 다 기억나지는 않아요. 어, 그런데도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인천이라든지 대전, 서울에서 야구를 관람했던 경험들이 가장 오래도록 남아있는 첫 추억들인 것 같아요. 그 경험들 덕분에 자연스럽게 야구에 애착을 가지게 되었고 지금까지 꾸준히 야구를 즐겨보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정말 따뜻한 추억이네요. 그런 경험들이 야구에 대한 애정을 더 깊게 만들었을 것 같아요. 어, 그럼 민혁님이 특별히 한화를 좋아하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저는 전북 김제 출신인데요. 한화를 응원하게 된 이유 중 하나는 지역적 특성과 주변 환경 덕분이었습니다. 광주보다 대전이 더 가까워서 경기장을 찾기가 상대적으로 수월했고 또한 지역 간 경쟁과 갈등 속에서 자연스럽게 한화에 더 관심이 가게 되었죠. 한화가 암흑기를 겪었지만 특히 신인 시절의 류현진 선수와 송진우, 정민철 같은 베테랑 투수들, 그리고 야구장 안팎에서 위대한 역할을 했던 고 최동원 투수 코치의 존재가 팀에 대한 애정을 키우는데 큰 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이런 강점들이 한화를 특별하게 만들었고 저 역시 그 매력에 꾸준히 빠져 있답니다.
정말 깊은 인연과 애정이 느껴지네요. 한화에 대한 팬심이 한층 더 특별하게 느껴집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이야기 이어갈게요. 라이즈의 Fly Up.
지금 여러분께서는 매주 수요일에 방송되는 전대방송 야구 좋아하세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영님, 우리 대학 더블유비씨 야구직관 동아리의 회장님이라고 들었어요. 뭐 힘든 점은 없으신가요?
어, 동아리 외 공간에서 회장님 소리를 들으니까 나름 좀 어색하네요. 사실 임원 자리를 원하는 사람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회장을 맡게 되었어요. 저는 이천이십이 년 중후반부터 쭉 활동해왔기 때문에 기회가 저한테 온 것 같고요. 막상 회장이 다- 되고 나니까 스케줄 짜는 게 생각보다 좀 많이 빡빡해서 평소보다 힘든 점이 많더라고요. 게다가 동아리 안팎에서 이런저런 사건 사고 소식이 들릴 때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기도 합니다. 내년에 누가 회장을 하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친구한테는 꼭 힘내라 고 말해주고 싶네요.
<laughs> 네, 회장 역할 정말 쉽지 않죠. 정말 고생 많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럼 민영님이 생각하시는 직관의 매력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어, 솔직히 야구장은 제가 생각하기에 야구 관람에 최적화된 장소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어, 투수의 구질이나 타자의 타격을 정확히 보려면 외곽 좌석이라든가 티비로 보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관은 현장의 열기, 더그아웃의 함성, 불펜에서 몸푸는 선수들의 모습 등 티비로 느끼기 어려운 생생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친구와 함께 야구에 빠지고 싶다면 동반 직관을 추천드리고요. 또 야구를 처음 접하는 팬분들도 직관을 해보시면 훨씬 더 깊이 빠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직관에 대한 민영님의 의견 정말 흥미롭습니다. 그럼 민영님의 첫 번째 추천곡 한화 응원가 한 곡 듣고 올게요. 지금 여러분께서는 매주 수요일에 방송되는 전대방송 야구 좋아하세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민영님, 민영님이 가장 기억에 남는 직관 경기는 언제인가요?
가장 기억에 남는 직관 경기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팔 일 기아와의 경기였어요. 이 경기는 팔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 한국 시리즈에서 맞붙, 맞붙었던 빙그레 이글스와 해태 타이거즈의 복고 유니폼을 입고 펼친 레전드 매치 세 경기 중에 하나였죠. 저는 세 경기 모두 직관을 했고 오월 팔 일엔 혼자 응원석에서 응원을 했어요. 비록 경기는 패배했지만 김인환 선수가 당시 새롭게 떠오르는 신인으로 인상적이었고 어, 경찰 야구 팀의 추격전과 함께 응원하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특히 마지막 공격에서 점수에 따라 응원단장님이 준비한 응원가를 틀 예정이었는데 콘솔 고장으로 아파트 응원을 하지 못했던 에피소드도 기억나네요.
와, 그날의 열기가 아직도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정말 특별한 경험이셨겠어요. 어, 그러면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꼭 직관하고 싶은 경기가 있을까요?
어, 꼭 직관하고 싶은 경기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 일 청주, 청주구장에서 열린 엘지 트윈스와의 삼 연전 중 하루였는데요. 청주구장 라이트의 점멸 기능 때문에 청주 나, 나이트라는 별명이 붙어 있었죠. 초저녁 석양이 아름답게 비치는 구장이라 낙후된 시설임에도 경기 관람이 즐거웠던 기억이 나요. 특히 이성열 선수가 삼 점 홈런으로 개인 오백 타점을 달성했던 경기라 더 인상적이었어요. 라이트 점멸과 석양이 어우러져 좋은 추억이 됐던 경기라 한화에 갓 입덕하신 팬분들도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생각만 해도 너무 아름다운 풍경이었을 것 같아요. 그런 특별한 순간들이 팬들 마음에 오래 남는 것 같습니다. 그럼 민영님, 민영님이 가장 좋아하는 한화 선수는 누구인가요?
어, 제가 직접 본 선수 중에서는 은퇴한 권혁 선수를 가장 좋아해요. 권혁 선수는 선수 생활 대부분을 삼성에서 활약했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를 전성기로 한화에서 이백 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정우람 선수를 중심으로 한 필승 불펜과 함께 짠물 야구를 펼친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다만 혹사로 인해 선수 생활을 더 오래 이어가지 못한 점이 안타까워요. 현역 선수 중에서는 이태양 선수를 가장 좋아해요. 어, 이석증 투병 후 구위 하락으로 복귀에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천십팔 년 한화가 마지막으로 가을 야구에 진출했던 시즌, 정규 시즌에서 보여준 아름다운 투혼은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네, 팀을 위해 투혼을 펼친 선수들. 민영님의 답변에서 정말 애정이 느껴집니다. 어, 그렇다면 이번 시즌 특히 주목해보면 좋을 한화 선수는 누구일까요?
이번 시즌에는 이글스 프랜차이즈 최초로 고졸 신인 백안타를 기록한 문현빈 선수에게 특히 눈길이 가는 것 같아요. 현재 팀 내 몇 안 되는 삼 할 타자라서 더욱 주목받고 있죠. 또 노시환 선수도 타율이 이 할 중반에 머무르고 있기는 하지만 벌써 열 개의 홈런을 기록한 만큼 팀이 상위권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사실 마지막 방송에서야 밝히지만 저도 한화이글스 팬입니다. 그래서 정말 문현빈 선수 정말 최애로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더 공감이 가고 또 노시환 선수도 정말 좋아하는데요. 정말 이번 시즌 두 선수 더욱더 주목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민영님의 두 번째 추천곡 듣고 올게요. 한화이글스 테마송 영원한 챔프. 지금 여러분께서는 매주 수요일에 방송되는 전대방송 야구 좋아하세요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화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로 우승 소식이 없어서 팬분들 입장에선 참 아쉬움이 클 것 같아요. 이렇게 암흑기가 길어진 이유에 대해 팬으로서 민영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암흑기가 길어진 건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 같아요. 일단 가장 큰 이유는 오랫동안 베테랑 선수에 의존하면서 젊은 선수 육성을 소홀히 했던 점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에 감독 시절마다 반복된 투수 혹사, 충청권 지역의 유망주 가뭄, 외국인 선수 영입 실패도 영향을 줬고요. 그래도 올 시즌 베테랑과 신인의 조화, 지역 유망주의 성장, 안정된 투수 운용, 외국인 선수들의 활약까지 겹치면서 드디어 오랜 기다림 끝에 한화가 달라졌다는 걸 팬들도 새삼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올해 한화 정말 달라졌다는 말 많이 들리죠. 현재 상위권에서 꾸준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요. 또 최근엔 무려 이십육 년 만에 십이 연승까지 기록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한껏 올라왔습니다. 이러다 진짜 우승하는 거 아니야? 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민영님께서는 올 시즌 한화의 우승 가능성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말만 들어도 기쁘죠. 그래도 솔직히 저는 아직은 조심스러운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일단 확률적으로 가능성이 높다고 말하기는 아직 어려운 상태이고요. 그간의 순위 흐름을 보면 꾸준한 성적을 내지 못했던 팀이기도 하고요. 물론 올해는 선발진이 꽤 안정적으로 구축된 거의 첫 시즌이라 기대가 되는 건 사실이에요. 저도 간절히 바라고는 있지만 시즌 절반도 안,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우승을 논하기엔 아직은 조금 이르지 않나 싶어요.
네, 말씀처럼 아직 시즌이 길고 또 변수가 많은 만큼 조심스러운 마음도 이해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상위권에서 팀이 선전하는 모습을 보면 설레는 마음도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팬으로서 선수들에게 전하고 싶은 그런 말 있을까요?
선수들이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시즌을 마무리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당장의 성적이 아쉽더라도 건강, 건강하다면 이 군에서 다시 감을 찾고 일 군 주전으로 자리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모든 선수가 신인왕이나 엠브이피가 될 수는 없지만 각자 자신의 박자에 맞춰 야구 인생의 황금기를 오래 누렸으면 좋겠어요. 청춘은 특정 나이에만 있는 게 아니라 누구에게나 각자의 청춘이 있다고 전 믿으니까요. 선수들이 팬들 앞에서 빛나는 모습을 보여주길 바랍니다.
오늘도 지친 하루 침대 너를 위해 다 던져 꿈을 담아 던져.
점점 끝날 시간이 다가오는 게 참 아쉬운데요. 민영님, 야구를 잘 모르는 분들에게 우리 팀 자랑 한번 해볼까요?
어, 한화이글스는 제가 생각하기에 크게 자랑할 구단이나 연고지는 아니지만 어, 대전광역시를 연고로 하는 점은 자랑할 만하다고 생각해요. 대전은 교통이 편리하고 뭐 맛있는 칼국수나 빵이라든 먹거리가 풍부하니까요. 특히 전국적으로 유명한 성심당이 야구장과 도보 십오 분 내외의 거리가 있, 거리에 있으니 어, 추후 대전으로 직관을 가시면 둘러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어, 야구 쪽은 힘든 시기를 겪어서 자랑할 만한 플레이나 케미는 아직 부족하지만 어, 이십 년 넘게 한화와 함께한 홍창화 응원단장님이 팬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어, 질풍가도 응원가와 안무를 처음 만드신 단장님으로 한화 응원 문화의 중심 인물이죠. 생각해보면 한화는 창화심 보유구단이라고 할 만큼 응원 맛집이네요.
응원 맛집 한화, 창화심 보유구단 한화. 정말 공감되는 이야기입니다. 민혁님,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이야기 있으신가요?
어, 한화 팬들은 보살팬이라는 별명으로 불리울 때가 좀 있어요. 어, 보살팬이라는 용어가 경기에서 지더라도 크게 불평하지 않고 묵묵히 응원하는 팬들을 뜻하는 걸로 전 알고 있어요. 어, 실제로 직관하거나 관람 자체를 좋은 추억으로 여기며 감정을 크게 드러내지 않는 팬들도 많은데요. 어, 하지만 일부 팬분들은 에스엔에스에 자신의 응원 모습을 과시하기 위해서 야구장에 올 때도 있, 있다 보니 주변에 앉아있는 다른 팬들이 불편함을 느낄 때도 종종 있는 것 같아요. 어, 야구 선수들은 프로 선수로서 성적에 따라 기용이 바뀌는 게 어느 정도 당연하고 선수들을 무조건 옹호하거나 특정 선수만 과하게 밀어주는 건 전 옳지 않다고 생각해요. 또 다른 구단 팬분들께 한 말씀 드리자면 한화 팬들도 경기에서 지면 속상하고 때론 선수들에게 실망하기도 합니다. 저희는 남들에게 인정받기 위해 한화를 응원하는 게 아니니 어, 한화 팬은 화 안 낸다 라거나 보살팬이라는 고정관념으로 어, 모든 한화이글스 팬을 평가하진 않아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모두가 함께 더 좋은 케이비오 응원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은 우리 대학 더블유비씨 야구직관 동아리의 회장이자 한화이글스 팬 김민혁 학우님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한화이글스라는 팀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올 시즌 한화이글스가 더 좋은 활약 펼칠 수 있도록 전대방송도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오늘이 야구 좋아하세요의 마지막 방송이었는데요. 한 학기 동안 저희 방송을 사랑해주시고 함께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다가오는 기말고사도 모두 힘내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전대방송은 다음 학기에도 더 재밌고 알찬 방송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지유 피디, 윤영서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김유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오월 이십팔일 수요일의 저녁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 U B.